아주 강력한 살균제 Top3가 있습니다. 그 성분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고비점 타르산계, 모노퍼설페이트계, 글루타알데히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알려져 있지 않은 이산화염소라는 성분도 있고요. 그럼 이산화염소는 Top3 성분들과 무엇이 다를까요? 고비점 타르산과 모노퍼설페이트, 글루타알데히드는 특정 병원체에 강력하게 작용하지만 여러 병원체가 혼합된 환경에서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또한 높은 농도로 사용해야 할 때가 많은데 이때 발생하는 부산물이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고요. 반면 이산화염소는 모든 주요 병원체에 강력한 산화작용을 통해 광범위한 살균 효과를 발휘한답니다. 때문에 바이러스, 박테리아, 진균까지 이산화염소 하나로 모두 해결하죠. 이산화염소의 또 다른 강점은 바로 빠른 작용 속도입니다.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살균 효과를 발휘하며 사용 후 잔류물이 남지 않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최소화됩니다. 이산화염소는 농장 내 기구, 음수, 바닥, 공기 중 소독, 배관 청소까지 폭넓게 사용될 수 있어 사용 범위가 넓고 안전합니다. 특히 잔류 독성이 없어 분만사 소독이나 포유 중에도 유두 소독을 반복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고비점 타르산, 모노퍼설페이트, 글루타알데히드도 매우 효과적인 성분이지만 농장 전체의 위생관리에는 이산화염소가 더 강력하고 효율적일 테니까요. 더 안전하고 강력한 살균 소독을 위해 이산화염소 성분을 추천합니다. 이산화염소를 주성분으로 한 살균 소독제를 만나보세요. 제품명은 아젤라 돈즈더스이며 공장은 충남 홍성에 있습니다.